로또 패턴 만복입니다. 1173회 수동으로 할 때 4부고요. 1부부터 3부도 참고하시고요. 저는 5번, 13번, 15번, 24번이 나올 걸로 봅니다. 요거는 이제 수동으로 지난주 금요일날 올린 건데 9번, 24, 44 3개 맞춰서 5,000원이 됐거든요. 그렇다는 뜻이고, 여기는 이제 7번, 9번, 7번, 9번, 1번 대죠. 7번은 다시 나온 거고, 그 다음에 24, 20번 대죠. 그럼 10번 대는 안 나왔고요. 40번은 30번 대죠. 31번부터 40번까지. 42, 44, 40번 대 2개, 보너스 45번, 보너스 45번, 보너스 45번. 얘도 이제 40번대죠. 그래서 3개 나왔으면 거의 50%가 넘었네요. 41번부터 45, 5개가 40번대인데 엄청 많이 나온 거죠. 50% 이상 나온 거니까. 그 10번대가 안 나왔죠, 여기. 그래서 이제 추세가 요즘은 막 뒤죽박죽 나오죠. 쏠려서 나오는 건 뭐 당연한 거고, 이렇게 쏠려서 나오고, 그 다음에 하나씩 같은 게 나온다는 거죠. 같은 거 77, 33, 42, 42 이런 식으로. 그래서 하나씩 뭐가 나올까요? 그래서 이번엔 또 하나가 나올 수도 있잖아요. 똑같은 게, 그죠? 요거 잘 찍어야 이제 1등, 2등이 되겠죠. 그런 방법도 서로 이제 생각을 해보고요. 그래야 이제 당첨이 되겠죠. 1등, 2등, 3등. 이번 주에는 10번대가 안 나왔지만 이제 또 나올 수도 있거든요. 안 나온 건 나오고, 나온 건 많이 나온 건 적게 나오고 뭐 그랬잖아요. 그죠? 꼭 그런 건 아니지만 아무튼 추세가, 아무튼 10번대도 잘 봐야겠죠. 구독, 좋아요는 무료입니다. 처음 들어오신 분은 공짜니까 구독 한번 눌러주세요. 여기는 이제 터미널에서 뽑은 거거든요. 로또 1등, 2등, 3등 많이 나오는 대전광역시 복합터미널, 그 이마트도 있고요. 대형 할인점. 이게 이제 자동이니까, 그죠? 근데 지난주는 자동에서 더 많이 나왔죠. 10명 1등. 보면 1번, 9번 같은 숫자 나왔네요. 13, 20, 10번대 23, 24. 24 지난주 나왔던 숫자죠. 그 다음에 37번.
그 다음에 이제 11, 14, 19, 10번대만 3개네요. 그 다음에 22, 20번대, 32, 34, 4번, 8번, 14번, 10번대, 23, 32, 33, 8번, 13번, 23, 26, 30, 20번대죠. 그 다음에 35번, 5번, 그 다음에 22, 23, 27, 28. 어우, 20번대가 4개 나왔네요, 여기는. 그 다음에 35. 근데 저번에 이제 뭐 20번대가 5개도 나온 적 있잖아요. 그죠? 요즘 변화무쌍 해가지고, 숫자가 좋으면 이제, 정지화면 누르고 한번 베껴 쓰면 되겠죠. 한두 개가 마음에 들면 그것만 이제 숫자를 바꿔서. 근데 이제 확실하지 않으면 1번 때 2개, 10번 때 2개 이런 식으로, 그죠? 분산해서 쓰는 방법도 있죠. 아무튼 숫자가 좋으면 이제 베껴 쓰면 되겠죠. 숫자가 좋으면 베껴 쓰기. 로또 패턴을 분석해서 아까 했죠. 하나씩 같은 게 나왔었죠. 그리고 이제 많이 나온 건 적게 나오고, 적게 나온 건 많이 나오고, 여기 있잖아요. 그죠? 1번 때 3개 나왔는데 2개 나왔고, 1번 때, 10번 때 3, 4개 나왔는데 하나도 안 나왔죠. 그죠? 이런 식으로. 이건 30번 때 2개 나왔는데 하나도 안 나왔죠. 그죠? 이런 것처럼 많이 나온 건 적게 나오고, 적게 나온 건 많이 나오고, 그런 경우가 많이 있다는 거죠. 꼭 그렇다는 건 아니고, 정답 확률 높여서 예상번호를 선택 여부는 그렇지만 본인들이 선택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4부잖아요. 그죠? 4부. 수동할 때 4부고, 그 다음에 <coughs> 지난주에 7번 나왔죠? 7번 다음에 뭐가 나오는지 한번 볼까요? 2번, 3번, 4번, 7번, 7번 다음에 7번 나왔죠? 15번, 10번 이런 게 나왔네요. 17번도 나왔네요. 17번. 7에다 10 더한 17번도 나왔으니까 17번도 잘 봐야겠죠? 뭐 꼭 나온다기보다는 나왔었다는 거죠. 그렇지만 최근에는 2번, 3번이 좀 나왔네요. 그리고 2번이 좀 많이 나왔어요. 1번, 2번, 3번이 보이네요. 3번은 1번, 2번이 보이고, 2, 3번이 좀 많이 나왔던 것 같아요. 7번 다음에는 2, 3번.
그걸 참고해서 이제 하는 거죠. 꼭 그것만 나온다는 건 아니고. 그래서 제가 2번도 썼고 많이 나왔었죠. 2번. 그 다음에 5번. 7번 날 최근에는 안 나왔잖아요. 근데 옛날에 나왔을 수 있겠죠. 아무튼 최근 한두 달 사이는 안 나왔다는 얘기죠. 5번. 그래도 이제 나올 수 있으니까 5번도 썼죠. 그 다음에 13, 15. 10번 때는 안 나왔지만 이번 주에 나올 수 있죠. 12번 다음에 13, 15. 하나 건너뛰고 15. 그 다음에 24번은 제가 그랬잖아요. 이거 하나씩 나왔죠. 7번, 7번, 3번, 3번. 그래서 하나씩 넣어봤죠. 여기는 이제 9번, 9번을 넣고 하나 같은 거. 여기는 24번 나왔죠. 여기 같은 거 하나. 그러면 얘 하나는 맞을 거 아니에요. 그죠? 여기들이 나오면 하나는 맞는 거죠. 계약 딱 당첨. 나은데 더 맞추면 되는 거죠. 하나를 더 맞춰야 이게 당첨, 저기 순위가 올라가거든요. 하나 맞추기도 만만치 않아요. 이게 하나 맞추고 두 개 맞추고 세 개 맞추고 이렇게 점점 올라가야죠. 그죠? 숫자가. 그래서 6개 맞추면 1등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24, 26. 24 다음 숫자, 다음 다음 숫자. 근데 요게 나온 적이 있어요. 그냥 막 쓴 건 아니고 여기 24, 26, 24, 30, 24, 26. 그다음에 39, 38번 다음 숫자죠. 여기 38번 다음 숫자. 그 다음에 이제 2번, 9번, 그 다음에 12번, 20번. 12번, 2번도 많이 나왔죠? 10번 여기도 나왔네요. 12번, 20번. 여기도 있죠? 12번, 20번. 잘 안 보일라나요? 여기 12번, 20번. 그 다음 22번 한번 건너뛰고 22번. 바로 안 나올 수도 있잖아요. 연달아서. 그죠? 그래서 22번, 37번, 38번 앞에 숫자. 그러니까 이거저거 숫자를 써보긴 했지만 좀 그래도 나올 가능성 높은 거 위주로 한번 써봤어요. 제 주관적 관점에서. 이렇게 같은 것도 한 번씩 써보고 그 옆에 숫자도 써보고 나왔던 숫자도 써보고. 그래서 이제 마음에 들면 베껴 쓰고, 조금 한두 개 마음에 들면 수정하고, 로또 1등, 2등, 3등 당첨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